안녕하세요. 빛의 교회와 함께하는 성경 공부에 나오신 우리 모든 빛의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공부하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조금 더 알 수 있는 시간, 또 우리의 삶에 순종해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하고 또 순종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로 오늘 빛함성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공부하는 사사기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연약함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그뿐만이 아니라 자격 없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이 무엇인지를 기억하고 또 감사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저자 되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빛을 비추어 주셔서 오늘 읽고 공부하는 말씀이 깨달아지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의 말씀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저희가 함께 공부할 말씀은 사사기 6장 25절부터 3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미디안 손에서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기드온을 세워주셨는데, 많은 분들이 기드온의 300용사 이야기를 알고 계시지만 이번 주 저희가 함께 빛함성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세워가시는 과정을 보면서 조금 익숙치 않은 이야기, 아마 많은 분들이 기드온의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좀 내가 알던 기드온이 맞나 싶은 생각이 드시기도 할 텐데요. 이번 주 빛함성을 통해서 기드온의 연약함, 그리고 자기를 세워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는 것이 맞는지 하나님의 증거를 요구하는 이러한 기드온의 모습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연약함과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게 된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명령하시는데요. 오늘 본문 25절과 26절입니다. 그날 밤에 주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셨다. 네 아버지의 외양간에서 어린 숫소 한 마리를 끌어오고 또 7해 된 숫소도 한 마리를 끌고 오고 네 아버지의 바알 제단을 허물고 그 곁에 있는 아세라 상을 찍어라. 그런 다음에 이 산성 꼭대기에서 규례에 따라 주 너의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숫소를 잡고 찍어낸 아세라 목상으로 불을 살라 번제를 드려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기드온에게 어떤 일들을 명령하셨죠? 먼저 아버지의 외양간에서 어린 숫소 한 마리와 7해 된 숫소 한 마리를 끌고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바알 제단을 허물고 또 아세라 상을 찍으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는 산성 꼭대기에 가서 하나님의 제단을 쌓고 7해 된 숫소를 잡고 찍어낸 아세라 목상을 땔감으로 사용해서 하나님께 번제를 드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우선 오늘 본문에서 이전에 15절에서 자기를 사용하시겠다는 하나님 앞에 자기 집안이 가장 약하다고 했던 이유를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기드온의 아버지인 요아스는 바알 제단을 쌓고 아세라 상을 나무로 만들었던 우상을 숭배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집안 사람이었던 기드온은 어쩌면 자기 주제 파악을 잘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러한 집안에서 태어난 자기는 절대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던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미 이 모든 것을 아셨음에도 기드온을 세우시고 그와 함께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에는 그의 사람의 집안도 과거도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만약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러한 죄의 문제를 그대로 내버려 두어서도 괜찮다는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의 죄를 용서해 주셨지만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여인에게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의 내면의 문제, 우상의 문제를 해결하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우리가 금그릇인지 은그릇인지 보시는 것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인지, 다시 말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속에 있는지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미디안을 정복하기 이전에 먼저 자신의 가정의 우상의 문제를 해결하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이 명령들을 보게 되면 어느 것 하나 쉬운 게 없는데요. 아직 아버지의 재산을 함부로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었죠. 집에서 가장 어린 사람이었던 기드온이 이러한 아버지의 재산을 사용하는 것, 또 아버지의 우상 제단과 우상 조각을 없애는 것은 여렸던 기드온에게 있어서 너무나 힘든 일이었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죠. 저희 안에 존재하는 우상을 내려놓는 일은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눈으로 그런 우상들을 볼 때에 이러한 우상들은 그저 불을 지피는 땔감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영원의 시간을 갖고 계시는, 영원을 살고 계시는 하나님의 눈에 볼 때에는 우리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쫓고 있는 이러한 우상들은 불에 타는 땔감밖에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을 여러 가지 우상을 쫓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을 하나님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기드온에게 쉽지 않은 하나님의 명령에 기드온은 그럼에도 순종을 하게 됩니다. 27절입니다. 그리하여 기드온은 종들 가운데서 10명을 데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였다. 그러나 그의 아버지 집안 사람들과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일을 낮에 하지 못하고 밤에야 하였다. 아멘. 오늘 본문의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자신의 종들 중 10명을 데리고 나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얘기를 보게 되면 기드온의 집에는 이미 10명 이상의 종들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아마도 기드온의 아버지였던 요아스는 아세라 우상을 만들어 파는 일을 통해 이러한 경제적인 부를 누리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드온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은 쉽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죠. 하나님의 이러한 말씀을 순종하는 것으로 인해서 그동안 누렸던 여러 가지 경제적인 부를 잃어버릴 수도 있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뿐만이 아니라 이러한 결정은 가족과 함께 상의 후에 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로 가족들에게 파면을 당할 수도 있는 위험이었고 성읍에 넘쳐나는 우상 숭배자들에게 죽임을 당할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기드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 성읍이 난리가 나게 되죠. 28절부터 30절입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성읍 사람들이 일어나 보니 바알 제단이 헐려 있고 곁에 서 있던 아세라 상은 찍혀 있었으며 새로 만든 제단 위에는 둘째 숫소가 번제로 타오르고 있는 것이 아닌가. 누가 이런 짓을 하였느냐 하고 그들은 서로 물어보았다. 그들이 캐묻고 조사하다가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 일을 저질렀다는 것을 알았다. 그래서 성읍 사람들은 요아스에게 말하였다. 당신의 아들을 이끌어내시오. 그는 죽어야 마땅하오. 그가 바알의 제단을 헐고 그 곁에 서 있던 아세라 상을 찍어버렸소. 아멘. 다음날 아침이 되었을 때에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기 위해 일어났던 사람들의 눈앞에 헐려있는 바알 제단과 찍혀있는 아세라 상을 보게 됩니다. 그들은 분노하여서 이 일이 기드온의 짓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의 아버지인 요아스에게 달려가 그의 아들을 죽여야 한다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성읍 사람들은 이방 나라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자손들이었죠. 그런데 그들이 아침 일찍부터 분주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죠? 바알신과 아세라 신을 섬기기 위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거 보면서 정말 인생이 올바른 방향을 잡고 있지 못한다면 그들의 열심과 분주하게 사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들이 그토록 열심히 했던 것은 무엇을 위한 것일까요? 그들의 열심은 결국 하나님께 더 큰 심판밖에는 받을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왜 우리가 그렇게 열심히 살아가는지 그 이유가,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가 더욱더 고민을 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그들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일에 열심을 다해 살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타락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무질서에서 살았는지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스라엘 자손들이 기드온을 죽이려고 했던 이유가 무엇이었죠? 그가 바알 제단을 헐고 아세라 상을 찍어버렸기 때문에 기드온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만약에 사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면 그들은 기드온에게 오히려 박수를 치고 환호를 해야 하는 것이죠. 그들은 우상 숭배하는 사람을 심판하고 그들을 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자손들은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우상 숭배자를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상을 허문 기드온을 심판하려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는 반대되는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보고서도 더 이상 이것들이 바덜되지 않고 불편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과 똑같이 살아가는 우리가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인 모습이 우리에게 충격적인 것처럼 만약 우리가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면 우리는 우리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 보니 말씀이 그들의 삶의 기준이 되지 못하게 되니까 분별력을 잃어서 뭐가 잘못된 것인지, 오히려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을 그들이 심판하고 벌해야 하는데 오히려 우상을 없앤 기드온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금세 세상을 살아가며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물결에 그냥 아무런 생명력이 없는 나무 판자처럼 둥둥 그 물결에 따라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이러한 무질서의 사회 속에서도 그들과 정면으로 부딪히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기드온의 아버지인 요아스가 성읍 사람들에게 대답을 하게 되는데요. 31절과 32절입니다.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이 바알의 편에 들어 싸우겠다는 것이요. 당신들이 바알을 구할 수 있다는 말이요. 누구든지 그의 편을 들어 싸우는 사람은 내일 아침에 죽음을 면하지 못할 것이요. 만일 바알이 신이라면 자기의 제단을 헌 사람과 직접 싸우도록 놓아두시오. 그래서 그날 사람들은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고 불렀다. 그가 바알의 제단을 헐었으니 바알이 직접 그와 싸우게 하라는 말에서 그렇게 부른 것이다. 아멘. 사실 요아스 역시 성읍 사람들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기드온을 족보에서 파고 사람들에게 넘겨줄 것을 예상했지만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요아스는 아주 지혜롭게 바알이 진짜 신이라면 스스로 기드온을 죽게 내버려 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서 요아스는 사람들이 바알이 진짜 신이 아닌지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고 그 생각은 결국 바알이 신이 아니라는 결과에 도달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것이었죠. 사실 오늘 본문을 보면 요아스는 처음부터 우상을 믿지는 않았지만 생계를 위해서 이러한 일들을 했는 것인지 아니면 이번에 기드온의 일을 통해서 회심을 하게 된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중요한 것은 이제 요아스는 분명 바알이 거짓 신이라는 것을 알고 이제부터 기드온을 통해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공부하면서 우리 각자에게 존재하고 있는 우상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사실 우상이 가득한 세상, 하나님보다 더 사랑할 것들이 넘쳐나는 세상 속에 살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러한 우상을 쫓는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것이 올바르게 분별하는 것은 쉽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한다는 것이죠.
비정상적인 이스라엘 사회 속에서 기드온이 용기를 내어 그 우상을 무너뜨린 것처럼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만 우리의 우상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의 우상을 허물고 하나님을 더욱더 붙잡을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로 빛함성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너무나 비정상적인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을 보게 되지만 어느 누구도 올바른 분별력을 가지고 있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을 보게 됩니다. 혹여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역시도 분별력 없이 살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고 우리의 삶의 등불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